생활이 끝없이 고단할지라도 한 번쯤 그 삶에서 한 걸음 물러나 관객의 입장이 돼보고 싶은 심정은 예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지만 30 몇 년 전 가난이니 절망이니 하는 낱말들이 끊임없이 머물러 있던 그때 초라한 우리의 형편은 그런 잠깐의 여유와 소박한 바람조차도 채워주기 어려웠습니다. 구경거리는 또 참으로 말도 안 되게 드물었으므로 추석맞이 시민 위안의 밤이니 경축일에 시가 행진에도 구름대같이 관중이 몰렸고 약장사 사설에 공허한 웃음을 보내고 송구스럽게도 불에조차 구경이라는 말을 붙여 남의 불행도 구경거리로 삼곤 했습니다. 그러기에 영화, 답답한 일상 속에 오직 하나 시름을 잊게 해주던 그 영화는 눈앞에 펼쳐지는 잃어버린 꿈으로, 가슴 태우는 사랑으로, 몸을 굳게 하는 분노로 다가와 우리네 문화적 목마름을 달래고 마침내 50년대의 서름을 눈물로 끝맺게 했습니다. 집 밖에 나서기만 하면 너무도 흔해진 구경거리들 앞에서 좀 더 신나는 건 없을까 생각하고 연극이든 영화든 판소리든 스스로 참여해야 신명이 난다는 오늘의 젊은이들이 알 리 없는 그때. 그래서 이제는 시들해져 버린 영화들. 생각하면 그러나 장터 한 모퉁이 천막극장 세우는 것 보느라고 한나절을 보내고 눈물 없인 볼 수 없다는 그 영화를 어떻게든 봐야겠다며 천막에 기어들다 끝내 눈물로 쫓겨나야 했던 우리들 소년기 애처로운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때 구경거리에 갈증나던 그때를 아십니까? 전쟁이 끝났다지만 전쟁의 상흔은 여전히 남아있던 1950년대 후반기. 피폐한 일상에 절망하던 이 땅의 사람들은 잠시나마 그런 고난을 잊게 해줄 한 줌의 구경거리가 아쉬웠습니다. 하루하루 연명하기조차 어려운 형편이었지만 전쟁을 딛고 일어서는 것 못지않게 전쟁의 아픈 기억에서 눈을 돌리는 것도 절실했던 그때. 장터는 그런 눈요기거리가 많아 좋았습니다.
서로의 가난을 엿보이며 펼쳐졌던 장터의 소란스러움이 조금씩 가라앉아가면 의례 씨름판이 관객을 끌게 되고 어쩌다 소싸움이라도 벌어지면 그 알량한 호주머니를 털어가며 내기에 열을 올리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약장수는 더욱 인기가 좋았습니다. 코안경을 걸치고 발길질로 등북을 치는 삐에로는 그 실없는 사설만큼이나 모두의 허허로운 웃음을 자아낼 만했고 매니마로 각목을 부러뜨리는 차력사의 모습은 또 한 번 속는 줄 알면서도 이름 모를 그 만병통치약이라던 물약까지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아슬아슬했습니다. 구경거리에 목말라 하던 사람들은 장터 한 귀퉁이에 쪼그리고 앉은 손금쟁이에게로도 눈길을 줬고 장꾼들의 주먹 다짐은 물론 온갖 시답잖은 웅성거림에까지 어김없이 고개를 뒤밀기 마련이었지만 그러나 그 어떤 눈요깃거리도 영화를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장터에 활동 사진이 들어왔다더라. 누구도 나오고 또 누구도 나온다더라 하는 소문이 마을에 돌기 시작하면 코 흘리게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고 노인네들까지도 일손을 잡기 어려울 정도가 됐습니다. 할아버지는 없는 살림에도 한껏 차려입고서 아침부터 졸라대는 손자 녀석 손을 잡고 해 떨어지기 훨씬 전 쌀입을 나섰고 관연한 처녀들도 이날만큼은 장롱 깊숙이 꼬깃꼬깃 숨겨둔 종이돈 한 장 꺼내 20리 장길에 올랐습니다. 장터 주막 대청의 노인네들의 속없는 막걸리 타령이 시작될 무렵이면 그런 설레임과 기대 속에서 천막극장은 활기를 띠어갔습니다. 하늘은 가릴 것도 없이 빈터에 천막을 둘러친 것이 고작이었던 그 가설극장. 면 전체를 잔칫날의 술렁임 속으로 몰아가던 그 가설극장은 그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났지만 조금 뒤에 시작될 영화를 생각하면 줄 바로 서라고 버릇없이 호령하는 도리웃지 눌러쓴 떠돌이 흥행사조차 밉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몇 푼 안 되는 구경값조차 있을 리 만무했던 아이들로선 그 가설극장이 오히려 안타까움만 더해줄 뿐이어서 땅거미가 지기 훨씬 전부터 누구 아는 사람이 없나 하고 관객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훑어봐도 정작 친척 어른을 만나 입장의 행운을 누리기란 참으로 드물었고 대개는 도리웃지 사내 면박만 받고 물러서기 마련이었습니다.
결국 집안 식구들 몰래 집어들고 온 고무신자까지 내보이고도 허탕을 치고 나면 천막 주위를 순시하는 기도들 눈을 피해 엉덩이부터 천막 속으로 집어넣는 일도 서슴지 않았는데 결과는 매냥 몇 대의 알방과 엎드려 뻗쳐 그리고 동심을 할킨 눈물뿐이었습니다. 눈물은 극장 밖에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영화, 민족 최대 비극. 그때 영화 광고에서 빠지지 않았던 선전문구 그대로 설레임 속에서 시작된 영화는 언제나 울음바다로 끝나기 마련이었습니다. 콩쥐와 장화홍련, 그런저런 주인공들이 당하는 고생은 곧바로 그 척박했던 시대의 자화상이었기에 저도 몰래 슬픔을 자아냈고, 마지막에 천편일률적인 해피엔딩도 차마 내보이지 못하고 묻어둔 보랏빛 꿈이었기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바탕 눈물을 뿌리고 나와야 그 영화 참 잘 됐다는 얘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저녁을 일찍 먹고서는 빨리 가야지 들어가지 또 맨 앞에 가서 구경을 해야지 구경을 잘한다. 이래서 저녁에 일찍 먹고서는 논에서 일찍 들어와서 이제 먹고서는 가서 구경을 하는데 극장 같은 거 온다고 하면 꼭 슬픈 것만 옵니다. 참 그때는 그 단순했었는지 그 슬픈 게 이렇게 나오면 그렇게 전부 울고 또 이제 그 좋은 사람이 이제 나쁜 사람을 이제 때리든지 이러면 그 좋다고 박수를 두드리면서 또 일어나서 막 춤을 막 추다시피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참 가설극장이 아니었으면 그게 아마 제 생각에서는 그 웃고 우는 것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못 간 사람은 말 잘하는 집으로 간 모이면 극장보다 더 그 집이 더 사람이 많아가지고.
영화를 보러 오는 건지 울러 오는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서글픈 삶을 이어가는 관객들 마냥 가설극장 떠돌이 흥행사도 가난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천막극장에 비가 오면 그대로 공치는 날이어서 여인숙비 대신에 그 구닥다리 영사기를 잡아놔야겠다는 주인 아저씨한테 몇 번을 사정해야 했습니다. 일제 때 쓰던 영사기에 필름은 또 대처 영화관을 몇십 번 돌고 온 낡을 대로 낡은 것이어서 화면에는 끊임없이 줄이 흘러 늘상 굵은 빗줄기가 내비쳤고, 발전기의 잦은 고장은 결정적일 때 끊어지는 필름과 함께 가뜩이나 모기 각다귀가 극성을 부리는 극장 안을 야유와 휘파람 소리로 가득 차게 했습니다. 게다가 엉성한 녹음 처리는 끝내 그보다 몇 년 전까지 들을 수 있었던 무성영화 시대의 변사들의 구성진 가락조차 아쉽게 만들곤 했습니다.
3번관 이하에서는 뭐냐 그러면 필름을 갖다가 말 1000자짜리를 갖다가 1번관, 2번관에서 자꾸만 자르니까 4번관 정도 가면 필름이 1000자짜리가 400자 내지 200자밖에 되질 않는다 그런 얘기요. 스크래치가 무지무지하게 필름에 나가고 외정 때 쓰던 영사기들이 많아가지고 영사기가 그 좋지 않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전부 이제 바꿔야 할 텐데 그냥 그 돈이 얼마 입장료도 얼마 안 맞으니까 그 영사기 자체를 그냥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영사기 자체에서 그 스크래치가 많이 나고 있다 그래.
구경거리라면 영화부터 떠올리게 되는 것은 도시라고 해서 다를 바 없었습니다. 오히려 정부까지도 피폐해진 서민들 생활에 조금이라도 여유를 주고 또 요새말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방안으로 영화를 장려했기에 50년대 말 서울거리에 드문드문 보이던 네온사인도 화신백화점같이 제법 이름난 백화점이 아니면 명보극장이니 을지로 계림극장 같은 영화관에서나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헐려버려 모습조차 사라진 국제극장. 광화문 네거리에 문화의 전당으로 버티고 있던 그 국제극장이 세워질 때는 공보처가 만든 뉴스로도 다룰 만큼 영화는 그때 볼거리 없던 사람들의 눈길을 만족시켜주던 거의 유일한 낙이었고 전쟁이 남겨준 절망에서 눈을 돌릴 수 있게 하는 피난처였습니다. 그래서 찬바람 나는 알량한 호주머니를 노리고 잽싸게 움직이던 야바위꾼 손놀림이나 싸움 구경, 불구경까지도 구경거리로 쳤던 숱한 사람들은 영화 제목은 따질 것도 없이 영화에 사로잡혀 갔고 영화관의 숫자도 웬만한 읍이면 하나씩은 들어설 정도로 늘어갔습니다. 영화배우의 인기는 요즘보다도 훨씬 높아서 충무로에는 스타를 꿈꾸는 배우 지망생들로 붐볐고 영화도 홍수처럼 만들어져 나왔습니다. 지금 중년을 넘긴 사람들에게 참으로 많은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50년대의 그 영화들. 그 가운데는 어수선한 시대상 속에 숱한 논란을 불러일으킨 자유부인과 막 끝낸 전쟁의 아픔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 피아골이 있었고 오발탄이나 장마루촌의 이발사는 자전거 도둑이니 철도원, 지붕 같은 이태리 영화들과 함께 고난에 찬 우리 삶의 역정을 떠올리게 하며 모두를 감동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런 인기에도 불구하고 영화를 만드는 모습은 어쩔 수 없이 그때 사회상을 닮아 엉성한 바라크 세트장에서 감독이 소품을 사들고 뛰는 모습도 흔히 볼 수 있었고 필름에 일일이 손으로 약을 입혀 현상하는 것도 예사로운 풍경이었습니다.
가령 이제 연기자가 이제 잘못했다거나 뭐 카메라가 삐뚤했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다시 찍어야죠. 그 너무 그게 아까워서 이걸 다시 찍으려니 또 필름이 돈 뭐 이래서 그대로 그냥 남기는 수가 있죠. 막 연결만 된다면 그저 남긴다. 이제 이러한 것이 그건 뭐 부지기수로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제작자들이라는 게 지금처럼 훈련된 그 지적인 제작자가 아니고 전부 이제 전주죠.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영화 하나 만들고 이제 떼돈 벌 수 있다는 그런 데서 출발하는데, 또 어떤 제작자들은 아, 이 촬영 스태프들이 뭘 많이 촬영을 하는데 맨날 촬영한다고 돈만 달라고 그러고 본 적은 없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찍었나 안 찍었나 이제 이렇게 카메라 같은 데 넣어둔 촬영한 거 그걸 직접 열어봐요. 열어보니까 그게 관광돼가지고 짠백 못 쓰게 되는 거죠.
재건의 움직임이 한창이던 60년대에 들어서서도 특별히 눈길을 줄 만한 문화 공간이 드물었으므로 영화 인기는 식을 줄 몰랐고 오히려 총천연색이니 70mm니 하는 낱말들이 꿈을 펴보일 장소를 찾던 숱한 이들의 발걸음을 영화관으로 몰리게 했습니다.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이 와도 달리 찾아갈 곳이 마땅치 않았던 형편이어서 영화관 앞만 몇 줄씩 돌아가는 관객들로 붐볐고 그 틈을 노려 수상적인 동작으로 접근하는 암표 상인들의 모습이 70년대까지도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연극. 그럴듯한 극장은 몇몇 이른바 지식층, 문화인들의 전유물처럼 여겨졌기에 임춘앵과 그 악극단에도 박수를 보냈던 서민들이 연극 구경을 해보는 것은 어쩌다 버스 한 대에 배우와 소품, 무대 장치를 모두 싣고서 이 마을 저 마을로 돌아다니던 이동극장이 올 때가 고작이었습니다. 우리네 50년대와 60년대는 그렇게 볼거리에 연연하는 고달픈 권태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말이면 야외로 나가는 차량들로 고속도로가 붐비고 요 몇 년 새 부쩍 늘어난 미술관, 박물관에서는 봄맞이 행사들이 줄을 잇고 있는 오늘. 여가를 즐기는 방법도 구경거리를 보는 눈도 변했습니다.
끊임없이 눈물을 강요하는 영화 앞에서 또 그렇게 서러움을 토해내듯 울음을 그치지 않는 모습조차도 부러워하던 것이 겨우 20몇 년 전 일인데, 그렇게 들어가고 싶던 영화관은 800만 대를 헤아린다는 텔레비전과 숱한 VTR 앞에서 오히려 줄어들어 심야 상영 같은 흥행책을 내놓아야 하게 됐습니다. 절망에 빠진 국민들에게 웃음을 선사하겠다고 대한뉴스에서까지 다뤘던 코미디극도 고인이 된 주인공 서영춘 씨의 기억만 남기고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나 토막난 필름을 이어붙이듯 기억의 조각들을 더듬어가면 50년대 그 피폐함 속에서 어쩌다 마을을 찾는 군 연예대의 계몽 영화까지 반갑기만 해 열일 제쳐놓고 달려오던 아이들이 보이고, 잡음투성이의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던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면민 여러분, 오늘 저녁 여러분을 모실 영화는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입니다. 그런 외침이 이 밤 가설극장의 천막과 함께 다가옵니다.